안녕. 네, 저는 도시공학과 학생회장 최준희.
실내건축학과 회장 박성훈입니다.
네, 최근에 코로나19 확산에 따라 여러분들이 대면 강의가 아닌 원격 강의로 수업을 듣고 있는데요. 이렇게 됨에 따라 여러분들이 학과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지 못해서 저희 건축도시대학 학생회가 Q&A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영상은 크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건축도시대학, 건축학부, 도시공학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실제 재학생들의 Q&A 영상을 보면서 한번 건축도시대의 궁금증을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따라와 주시죠.
걱정 붙들어 매쇼.
노트북 1학년 때부터 필요한가요?
건축학과는 보통 1학년 여름방학쯤에 툴을 대부분 배우기 시작하는데 그때 이후로 보통 많이 사기도 하고, 하지만 툴을 배우는 용이지 수업 중에는 대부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툴을 사용하는 거 본격적인 2학년 때부터 사용을 하는데 그때부터 노트북을 사시는 게 좋고 꼭 선배님한테 여쭤보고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도시공학과 같은 경우는 이제 1학년 때 노트북이 필요한 과목 같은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1학년 1학기 때 도시 디자인 그래픽 실습이라는 과목이 있는데요. 그 과목에서 이제 툴을 응용하게 되는데 이 툴 응용하고 그다음에 툴 연습하는 것은 이제 도시과 PC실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노트북을 1학년 때는 사지 않으셔도 된다는 게 저희 결론입니다.
그래서 결국 건축도시대학 모두 2학년 때부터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중앙동아리와 소모임의 차이는 무엇이고 그걸 꼭 해야 될까요?
중앙동아리의 장점은 이제 무엇보다 다른 학과 친구들이랑 친구를 할 수 있다는 거? <laughs> 그리고 되게 자유로운, 네, 되게 중앙도의 종류도 많아서 취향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좀 단점이 중앙동아리 이제 저희가 건축학과 마감이 있다 보니까 좀 일정에 맞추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중앙동아리를 3개 했었고 연합동아리도 한 번 했었기 때문에 할 수 있다는 의지만 있으면 할 수 있습니다. 네, 소모임 말씀해 주시죠.
중앙동아리는 뭔가 하고 싶은 스펙트럼에 맞게 넓게 할 수 있으면은 소모임은 건축학부 내에서 좀 더 아니면 뭐 건축도시 대학 안에서 하고 싶은 일을 좀 자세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은데, 신입생 여러분들은 소모임 기존에 있는 거 가지고 새로 충분히 만들 수도 있고 또 마감 일정에 따라서 소모임 일정은 자유롭게 변동이 되기 때문에 훨씬 활동하는 데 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각자 취향에 맞게 선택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학교 다니면서 홍대에서 알바하면 힘들까요?
저 그 연남동에서 카페에서 알바를 해봤었는데 네, 힘들어요. <laughs> 사람도 많이 오고 그리고 시간대도 붐비는 시간대가 정해져 있지 않고 계속해서 사람들이 오기 때문에 힘들어요.
힘들다고요.
건축학과 같은 경우는 좀 더 힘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실제적으로 모델이나 노트북으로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 주말에 그런 시간이 빠지는 거라서 좀 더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너무 힘들어서 다시 하려면 절대 안 할 것 같아요.
그냥 좀 굶고
그래, 그래도 만약 한다면 홍대 근처에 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돈이 부족한가요?
그냥 좀 먹고 싶은 거 덜 먹고 <laughs> 입고 싶은 거 좀 덜 입으면 돼요.
학식을 먹는다면 괜찮을 것 같은데 홍대는 다른 대학가보다 주변에 밥값이랑 술값이 좀 많이 들어서
비싸서 밥 못 먹어서 못 먹고 있으면 선배들한테 사달라면 선배들이 밥 사주나요?
선배들이랑 친하면 안 친해도 사줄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사줍니다, 후배분들.
주세요.
DM도 DM.
대외 활동이나 봉사활동 꼭 하는 게 좋을까요?
홍익대학교가 15시간을 사회봉사 시간을 채워야 저희가 장학금 지급 요건이 되기 때문에 15시간을 채워야 되는데요. 그 헌혈이나 뭐 다른 방법들로 빨리 채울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막 굳이 이렇게 막, 아, 봉사활동 꼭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은 안 하셨으면 해요.
대외 활동도 취업에 도움이 된다 해야 취업이 된다는 이유만으로 한다는 것보다는 좀 자기가 하고 싶었던 일이랑 연관돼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꼭 서포터즈 해야 되고 인턴 이런 거 안 해도 되시는 게 저도 그냥 기획 동아리에서 1년 동안 활동을 했었는데 그때 경험이 많이 도움이 됐고 그리고 현재 취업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각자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교통연구원 서포터즈랑 그 교통 관련 그 국가기관에서의 공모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자기 역량인 것 같아요. 이게 꼭 공모전, 꼭 대외 활동을 해야 된다는 게 아니고 나중에 자기가 가려는 직무랑 연관을 지어서 3, 4학년 때 아니면 빠르면 2학년 때부터 자기의 이야기를 하나하나 채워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놀면서 대외 활동할 수 있어요?
맞아요. 저도 놀고 있어요.
<laughs> 공강 시간에 주로 뭐 하고 보내시나요?
이게 점심시간이 끼지 않았다 그러면은 이제 도시공학과 같은 경우는 이제 카페나무에서 애들과 수다를 떨거나 아니면 열람실에 가서 이제 밀린 과제를 하거나 아니면은 동방에 가서 쉬거나 이렇게 해서 이제 점심시간이 없는 공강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그다음에 점심시간이 만약에 끼게 된다면은 주변에 있는 밥집에 가가지고 애들이랑 이제 밥도 먹고, 그다음에 공강 시간이 만약에 1시간이다 그러면 얼른 먹고 와야겠지만 이게 2시간이다 이러면은 이제 밥집 갔다가 코인 노래방 갔다가 이제 커피도 마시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많이 해요.
저희 건축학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설계실에 가면 자기 자리가 보통 있어서 거기 누워 있거나 뭐 아니면 교양 과제를 하거나 설계를 하거나 뭐 그런 게 있고.
건축도시대학은 툴을 많이 사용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툴은 무엇이 있고 언제부터 배우면 좋을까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도면을 치기 위한 캐드, 이제 3D 모델링을 하기 위한 뭐 라이노나 스케치업 뭐 등등의 프로그램과 이제 모델링한 이제 이 모델들을 이제 실사처럼 이제 렌더링을 하기 위해서 렌더링 툴들이 좀 여러 가지가 존재하는데요.
도시공학과도 비슷하게 이제 1학년 때는 딱히 그 디자인과 관련된 수업 없고 2학년 때부터 이제 실질적으로 전공 필수 설계가 3년간 이어지는데요. 이때 이제 그 설계도 도면을 이제 딸 캐드와 이제 그 도면들을 이제 모델링할 스케치업, 그리고 이제 그 모델링들 사진을 이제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발표 자료인 PPT와 판넬을 만들 텐데, 이 판넬 자료에 들어갈 사진 자료가 필요할 이제 일러스트레이터와 포토샵 이 네 가지 툴을 주로 다룹니다. 2학년 때 배우셔도 나쁘지 않지만은 추가적으로 이제 조금 더 심화된 과정을 좀 더 여러분들이 익히려면은 뭐 1학년 때 배우셔도 뭐 저는 무방하다고 생각은 합니다.
근데 이제 뭐 그렇다시피 항상 뭐 저희가 고등학교 3학년 돼서 고등학교 수학 배우는 거 아니듯이 고3 수학 배우는 거 아니듯이 좀 미리 예습을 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나쁘지 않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굳이 없는 시간을 쪼개가면서까지 배워야 하느냐, 내 시간을 투자해야 하느냐는 좀 더 고민을 해보시고 본인이 선택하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2학년 때 뭐 그런 거 학교 수업 하면서 같이 배웠기 때문에 배운 입장으로서는 뭐 그렇게 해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졸업 후 보통 진로가 어떻게 되시나요?
건축학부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 이제 건축을 배웠기 때문에 설계사무소로 가시는 경우도 많고 이제 공기업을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이제 건축 관련 공기업 LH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고 부동산이나 뭐 도시계획, 건축 나와서 도시계획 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인테리어 이제 실내 디자인 공부하셔서 이제 건설 현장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길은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시공학과 같은 경우도 되게 좀 풀이 폭넓기 때문에 다양한 진로로 갈 수 있는데요. 먼저 그 설계 엔지니어링 회사, 전공 도시설계를 살려서 설계 엔지니어링 회사를 갈 수도 있고, 이제 교통 쪽으로 해가지고 데이터 회사나 교통회사, 또는 이제 GIS 관련된 뭐 지리 GIS 관련된 GIS 회사, 부동산 신탁, 최근에는 이제 부동산 금융 관련된 회사들을 좀 많이 진출하게 되는데요. 대학원을 진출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이렇게 어떤 분야를 갈지에 대해서는 이제 나중에 있을 학과 행사, 각 이제 학과 행사나 나중에 뭐 교수님과의 상담을 통해서 조금 더 자신의 역량을 키워보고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논사거를 하고 영어는 빨리 들어야 하나요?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복수 전공을 생각할 수도 있고 그 재수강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교양 필수, 뭐 논리적 사고 글쓰기, 영어, 전기영 이런 것들은 빨리 듣고 빨리 끝내는 게 좋습니다.
1학년 때 들으세요.
강추.